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낚시친구 낚벗입니다. 오늘 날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이고요. 오늘 곳은 어, 울산의 평동방파제 맞은편에 있는 어, 평동 갯바위에서 어, 낚시를 할 건데요. 오는 곳은 바로 평동 갯바위가 되겠습니다. 음, 여기 오시는 길은 밑에 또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리고요. 또 자막대로 오시면은 어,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한 열 군데가 있는데, 음, 여기 주차 공간이 이제 앞에 보시면은 커피집이 있습니다. 커피 가게 앞이라서 뭐 낚시하시고, 어, 커피 한 잔, 어, 사는, 어, 센스도 <laughs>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커피 한 잔 사 드시고, 어, 낚시하셔도 될 것 같고, 정 여의치 않으면은 저 화면상에 보이는 저 방파제 있죠. 저 평동 방파제 쪽에 주차를 하시고, 어, 다소 좀 많이 걸어야 되지만, 어, 걸어오시면 포인트, 요 앞에 보이는 갯바위인데, 어, 포인트에 또 진입은 하실 수 있으니까, 어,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포인트까지는 바로 앞이긴 한데 영상으로 또 간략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 가봅시다. 자, 이제 포인트로 가볼게요. 자, 이제 주차를 하시고, 어, 이렇게 길 따라 갑니다. 우측으로 가다 보면은 쪽길이 하나 나오거든요. 자, 이렇게 쪽길로 해서, 자, 길 따라서 계속 들어갑니다. 길은 외길이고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. 길 따라. 자, 오늘도 뭐 포인트가 바로 앞이라서, 어, 빠른 감기, 어, 빠른 재생 없이 그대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. 뭐 조금만 걸으시면 됩니다. 바로 앞이고, 어, 아버지하고 제가 하는 자리는 약간 좌측인데, 어, 조사님 또 계시진 않을까, 저번처럼 <laughs> 또 다른 곳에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일단 이렇게 이제 평평한 곳이 나오고요. 자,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조사님 계시네요. 자, 지금 밑밥을 치고 계시는 저 자리 있죠. 조사님, 밑밥 치고 계신 조사님 자리, 저 자리가 이제 보통 제가 아버지하고 오면 저기서 했는데, 아, 오늘 조사님 계시네요. 저번 낚시 이어서 오늘도 새로운 곳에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내려가시면 어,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되겠고요. 저 좌측 자리가 이제 발판이 평편해서 저쪽에서 많이 하는데, 아, 오늘 저는 아버지하고 적당하게 자리를 보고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자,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. 어, 오늘 여기서 낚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자리에선 처음 낚시를 해보는데, 어, 주로 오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조사님이 계시, 저 낚싯대 보이죠? 저 자리에서 이제 아버지가 많이 했는데, 오늘 먼저 오신 조사님도 계시고, 어, 요쪽 자리에서도 한번 해본 적은 있는데, 요 밑, 밑걸림이 좀 많아가지고, 어, 오늘 여기서 한번, 어, 안 해보던, 안 해봤던 자리인데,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자마자 한 마리 걸었는데요. 뭔가, 아, 이 골치 아픈 녀석들이 올라오면 안 되는데. 아, 첫수 술뱅이. 야들이 계속 입질했구만. 자, 온 지 한 오 분 됐는데요. 지금 던지면 계속 입질을 하길래 뭔가 싶었는데 술뱅입니다, 정체는. 아, 이 골치 아픈데. 예, 예. 일단 낚시를 <laughs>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술뱅이 붙으면 골치 아픈데. 자, 한 마리 또 물었는데요. 뭐죠? <laughs> 뿌띠 벵에돔. 벵에가 한 마리 얼굴은 보여주네요. 뿌띠 벵에 되겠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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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제가 목줄 엉켜갖고 푸는 사이에 한 마리 잡으시네. 벵에가 있긴 있네요. 자, 한 마리 걸었는데요. 힘을 별로 안 쓰네. 어어어어. 오. 뭔데? 오오오오오. 어, 벵에. 뿌띠 벵에입니다. 뿌띠 벵에. 에이고. 자, 입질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, 지금. 자, 못 가요, 이번엔. 아. <laughs> 야, 이 야들이 안 나와야 되는데, 일단. 예, 일단 술뱅이도 줄기차게 나오고 있습니다.
미안해요.
아까보다 씨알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커지고 있다. 어이구, 자동방생? <laughs> 자동방생? 야, 니 그거 있을래? 오, 모래, 모래 엉켜갖고 있는데. 아, 술뱅이, 술뱅이. 아, 다 이거 살려줄게. 아, 이거 뱅이 아닌가 봐, 느낌이. 힘쓰는 게 뱅이 아니야.
아이고.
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?
오, 어, 뱅이 좀 커졌습니다. 오, 야, 조금 큰데 이래 손맛이 좋다고? 아, 그럼 조금 크잖아요. 우와, 손맛이. 아, 역시 벵에돔입니다. 조금 큰데. <laughs> 예. 아, 바로 나오네요. 바로 그냥 바로바로 다 살려줄게요. 자, 잘 가라. 와, 조금 큰데 손맛이. 예. 아, 한 마리 또 물었는데요. 오, 이거. 아, 뭐, 뭐. 이게 뭡니까, 이거? 아. 범돔, 범돔. 야, 여름은 여름이구나. 범돔이 올라왔습니다, 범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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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쁜이 고기입니다. 살려줄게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자, 동시에 입질이 들어와가지고, 동시에 지금 걸려있죠. 아, 오른쪽에 건 제 겁니다. 아, 술뱅이 진짜 던진 무네요, 던진 무로. 아, 뱅이를 잡아야 되는데. 아, 낚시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유, 또 술뱅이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또 술뱅이네요.
아, 안 돼.
아, 뭐야. 아, 이제 좀 그만 올라. 다음에 용치 좀, 이 술뱅이 좀 씨알 되는 놈으로 해가지고 술뱅이 먹방을 하, 하겠습니다. 좀 씨알 되는 놈. 안녕. 아, 또 동시입니다. <laughs> 저는 술뱅이. 아, 뭐 벵에돔이네, 그래도. 아이고, 아이고, 크로스 되겠다. 에, 재밌네요. 뿌띠 뱅에랑 술뱅이 되겠습니다. 오, 엉키다, 엉키다. 예, 그만 찍을게요. <laughs> 살려주죠. 예. 자, 뭡니까, 이번에는? 고기가 있어요? 뭐고? 이게 뭐예요? 뭔데요, 이거? 이게 뭐예요? 에? 아니, 군소가 이래 커요?
누구인가?
아, 이 뭐, 우와, 이게 뭐야? 잠깐만, 이분이 괴물이.
이상하게.
오, 이 군소 맞아요? 오! 아, 잠깐만. 잠깐만, 아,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보자. 이 군소 맞는 것 같긴 한데 이래 큰 게 있다고 해? 이 지금 살아있는 거죠?
그래서 움직인다 안 가나?
움직인다고?
봐봐. 또 이상, 야, 뭐, 뭐, 그것도 있다.
오,
그 뭐야.
군소 맞는데?
이게 있잖아. 좀 뭔데? 뭐, 앞에 그건 뭐야.
어, 움직인다.
비늘도.
어, 움직인다. 이거 보세요.
그럼 우리 있다, 좀 있어.
와, 이, 이거, <laughs> 이 뭔데, 이거?
지금 물고 어떡하네.
어, 간다, 간다. 술뱅이 자연 방생하다, 자연 방생이 된 거죠. 알아서 자기들이 여기 떨어져 갖고 지금 같이 있는데, 지금 군소 요 안에 넣어놨거든요. 군, 일단 낚시가 끝나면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<laughs> 여기 잠시 놔둘게요. 자본을 다 살려줄게요. 아이고, 여기 술뱅이도 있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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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살려줄게, 좀 있어. 나도 못 살려주겠어. 가자, 나가라. 오, 오. 살려주고. 자, 아까 군소입니다, 군소. 오. <laughs> 살려줄게요. 좋아요. 이게 지금 쪼그라들었는데, 한 잔 되는 것 같아. 자, 잘 가라. 살려준다. 오. 살려줄게요. 보내준다. 한 편 되네, 한 편. 오. 술배 한 마리 더 있네. 아이고, 살려준다는 거. 여기, 여기 있다. 자, 잘 가라. 자, 이만 낚시를 마치려 합니다. 자, 오늘 울산의 어, 평동방파제 맞은편에 있는 평동갯바위에서 어, 낚시를 했는데요. 어, 오늘 뭐 즐거운 낚시 했습니다. 어, 지난 대바위 공원에서 벵에돔 마리수 낚시를 했었죠. 근데 이제 씨알이 좀 자라서 좀 아쉬웠는데, 오늘은 이제 마리수보다 어, 좀 씨알급의 벵에돔을 좀 봤으면 좋았을 텐데, 뭐 아쉽지만, 아, 씨알급은 못 봤고요. 어, 벵에돔이 조금 커지기 시작했는데, 아, 술배들 너무 설쳐가지고, <laughs> 어, 술배들 대한장 파티 속에서, 어, 벵에돔 몇 마리 잡아냈고요. 마지막에 아주 그냥, <laughs> 군소가 그냥, 아, <laughs> 저렇게 큰 거 처음 봤습니다. 보통 원투 낚시에는 한 번씩 올라온다 얘기는 들었는데, 찌낚시로 군소 자체 잡은 것도 처음이고, 어, 저렇게 큰 건 정말 처음 봤습니다. 저도.
어, 하여튼 오늘 대물군소가 마지막에 아주 쇼킹했고요. 오늘 뭐 즐거운 낚시했습니다. 아, 벵에돔이 조금 이제 씨알급의 벵에돔을 한번 만나보고 싶었는데 다음에, 어, 다음에 좀 씨알 되는 걸로, 어, 잡는 걸로 하고요. 오늘은, 어, 낚시는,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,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여하튼 오늘 정말 재밌는 낚시 했고요. 어, 저번 주는 제가 이제 건강검진 때문에, 어, 건강검진 때문에 한 주 쉬었고, 오늘 이제 한 주 걸러서 왔는데, 어, 여기 이 포인트도, 어, 여러분도 한번 오셔서, 어, 즐거운 낚시 해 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어, 영상 보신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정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